예. <laughs> 예. 일단 도망쳐. 낚시? 팔 한쪽 왜 이래? 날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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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했구만. 잠깐만. 아, 잠깐, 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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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빨, 빨, 빨가, 빨가. 예. <laughs> 일어났어, 일어났어, 살색. 일어났어. 역전. 살았어, 또 살았어. 죽었다. 그렇지. 귀여워. 아니, 여기는? 때려. <laughs> 때려. 밀지 마라. 마라. 이러 먹어라. 이러 먹어라. <laughs> 엎드려. 엎드려. 오씨. <laughs> 뭐야, 잠깐만요. 여기 달려있어. <laughs> 어떻게 잡냐, 이거? 어떻게 잡지? 에? <laughs> 당신 받았지. 표지판 하나 더 온다고. 어디? 일어나, 일어나. 뭐하냐? 저거, 엎드려! 아, 이쪽이 아닌가? 어. 저 새끼가 날 치고 갔어요. 살려주세요. 어짜! 아. 예! <laughs> 이겼어, 이겼어. 맹인을 막아서. 라인. 야, 코디 뭐 해볼까? 옷이 좀 귀여워. 응? 고양이가? 아이고. 색깔.
피카츄, 피카츄. 피카츄, 피카츄. 설치. 7명 방, 7명 방. 처음에 들어가면 아마 나는 가만히 있을 거야. 아니, M이 키라는데 되게, 킥이라는 되게 이상한 킥이 발차기 같지가 않아. 그냥 그 있잖아, 뒤로 지침. 킥이라는 뒤로 지침한다고 얘가. 뭐야? 뭐야? 아, 튕겼어. 아, 제발 들어가게 해주세요. 들어가게 해주세요. 좋아, 일단 나는. <laughs> 뭐야? <laughs> 뭐야? <laughs> 파랑이 정말 안타까워 보인다. 근데 파랑이 지금 살아있는 거야. <laughs> 아, 떨어졌어. <laughs> 얘네 뭐하고 있냐? <laughs> 어? 닉네임이 쉼표야. 봐, 피카츄. 피카츄.
아?
어쭈, 어쭈.
아.
발차기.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. 저리가, 저리. 저리가, 저리가. 오지마. 이게 저러기, 저러기, 이 새끼. 야. 일로 와, 이 자식.
머리끄댕이 잡혔어. 놔줘. 아, 머리 잡혔어. 아, 뭐야, 뭐야. <laughs> 뭐야? 그니까 예. <laughs> 젖꼭지. 그래서 이게 점점 많이 맞을수록, 아니 기절을 많이 할수록 기절 시간이 길어져. <clears throat> 그럼 뭐 첫 판부터 기절하고 싶어. 헤딩은 어떻게 하는 거지? 나 헤딩할 줄 모르는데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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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수가 없어. 애가 잡고 있어서. 근데 왜 이렇게 기절을 안 하냐? 난간 하나 잡고 쟤 하나 잡고 했어. 난간하고. 어? 기절했다. <laughs> 또 멱살 잡았어. 어, 나갔어. 어? 분홍이 기절했나? 기절한 거 아닌데? 기절 안 했는데. 눈 뜨고 있으면 기절 안 하는 건데. <laughs> 아니, 물리엔진 장애인이야. 어? 안돼. <laughs> 준재가 <coughs> 뭐야? 어, 뭐야? 나 집어 던졌어. 개이득이야. 피카츄 잡아. 어, 나 기절했어. 잠깐만. 안돼, 안돼. 내려놔, 내려놔. 어, 어. 꺼져. 예. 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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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다리를 놓으라고. 끊어버려야겠어. 어, 잠깐만. 어, 무서워, 무서워. 흥! 다이조부 몬다이나이. 어, 잠깐만. 야, 여기 내 다리 부분. 어? 개이득이야. 이겼어. 실제로 3명이잖아.
응? 아니야. 이렇게. 어, 잠깐만. 좆됐다. 나 여기서 나가는 방법 모르는데? 으아! <clears throat> 아, 저기 나가는 방법을 모르겠어. 아, 방도 망해간다. 어, 갑자기 많아졌어.
다 죽었던 거네.
씨발. 오, 살았어, 살았어. 숨어야겠다. <laughs> 숨어야겠다. <laughs> 들켰다, 개새끼. 눈은 좋아요, 미친 새끼. 뗏, 뗏. 소리가 나. 캐릭터도 소리가. 딱히 귀엽진 않아. 아저씨 웃는 소리가 나. 어? 잠깐만.
야시나 우크라노라.
야야야야야야. 어어. 나왔어. 아이씨, 불닭의 매운맛을 보여줘. 아, 마라. 올랐어. 불닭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아! 또 기절했어. 하지 말라고. 물지 말라고. 안 돼! 어, 살았어. <laughs> 아, 나마다. 오, 어, 내려와. 어디 잡는 거야? 어, 어, 어. 일어났어, 일어났어. 반촌이다, 이 자식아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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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, 잠깐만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진짜 짜증나. 내 캐릭터 너무 약해. 야, 일어나서 차에 치면 죽게 돼. <laughs> 헤딩한다. <laughs> 남는 멱살 잡고 헤딩한다. 힘이야? 왜 저래? <laughs> 뭐. <laughs> 둘 다 잡아. <laughs> 뭐 하는 거야 얘네. <laughs> <laughs> 어, 들어졌다. 아, 얘네 셋밖에 안 남았네. 예. 오. 파란색 오. 땅바닥 한수 잡고 그러자 뭐야, 혼자 떨어져. 오, 올라왔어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 어, 초록이 죽었다. 아, 초록이 쓰러졌다. 기절해. <laughs> 민트맛 치킨, 민트맛 치킨. 어? 어? 어, 아니다. 일어났다. 올라오나요? 어? 팽판 이상한 데 잡고 있어. 여기 올라오기가 아. <laughs>
내용 존나 많네.
아, 때리지 마. 아, 나 시작부터 기절이야. 빨강이 병.
현우야, 그거 아플 것 같아.
아니야. 괜찮아.
<laughs>
대햄. <laughs> 대햄. 어, 이겼어.
뭐야?
예!
추비를 죽였어.
몰라, 몰라. 갑자기 키가 그렇게 됐어. 아, 나 팔 한쪽 장애인이야. <laughs> 바닥표범 들어간다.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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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. 어어어어. 그러지 마, 아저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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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와, 힘이 장사시네. 아저씨. 아, 나와봐, 나와봐. 아, 나와봐. 아, 내가 봐줄게. 아, 내가 봐줄게. 나와봐, 나와봐. 나고. 이 아저씨가 말이야. 이 아저씨가 말이야.
아, 숙제해야겠다.
어? 네. 기절했다. 좆됐다. 기절했다. 일어나, 일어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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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났어, 일어났어. 잡으니까 오른손으로 때려. 그랬어, 씨발. <laughs> 내 캐릭터 개 장애인이네.
<laughs> 저기 셋이서 뭐?
<laughs> 뒤에 벽이 제일 웃기다. 아, 아저씨! 아, 잠깐만, 거기 잘못 잡았어. 아, 잠깐만, 거기 사타구니. 안 돼!
아니 쟤네 셋이서 뭐 하냐?
셋이서 뭐해?
오,
어, 소고기 무침 된다. 아, 소고기 왜 떠졌어? 닭튀김, 닭튀김? 민트 닭튀김? 아저씨, 개 힘 장사.
저 후레쉬면 뭐 하는데?
<laughs> 아, 맞다. 저거 안 좋은 게 뭔지 알아? 저거 후레쉬면 안 좋은 게 망토가 잡힌다. 민트닭 아까 우승했잖아, 민트닭. 다 들고. 근데 막상 지가 빠진다.
<laughs>
<laughs> 어, 누가 이긴 거지? 민트닭이 누구였지?
저 아저씨가 이겼나 본데?
어, 됐다. 기습 간다. 기습, 기습. 아, 또 기절했어. <laughs> 잠깐만. 야, 다리 한쪽 끊었어. 니네 위험해. 위험해. 야, 끊어버릴 거야, 이거. 개새끼. 끊어버릴 거라고. 아, 놔. 끊을 거야. 끊었어. 아래쪽. 에. <laughs> 오, 옴새끼가 말이야. <laughs> 어, <laughs> 어, 곰. 곰.
음.
곰 명당 개꿀. 뭐야? <laughs> 민트닭 어떻게 올라갔어? 어, 오!
오.
지려. 어, 민트닭 빠져.
아저씨 점프력 봐.
아저씨, 벽타기. 어! <laughs> 곰 왜 이렇게, 얘 왜 이렇게 불쌍하냐? <laughs> 뭐야? <laughs> 또 뭐가 떨어졌어. 예. 예.
앞유리창에 이걸 다 가리게 해놨어.
숨어야겠다.
어?
숨어야겠다. 나 숨었어, 나 숨었어. 꿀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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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랑. <laughs> 뭐야 이게 또 기습이다! 왜 내가 기절하냐고 항상. 부 발차기. 뭐 발차기요? 점프 발차기. 어! 어! 이 점프 발차기가 되는 거야 마는 거야? 뭐 맞춰봐야 뭐 알지. 이 잡아서. 네. 으흐 으흐 에. <laughs> 와, 날라차기 개 잘하네. 야, 그러지 마라. 그러지 마라. <laughs> 캐릭터야, 힘을 내. 일어나라고. 아! 오! 올랐어. 올랐어, 올랐어.
야, 점프력 봐.
역시 닭이다. 누가 놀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난 그래도 밑바닥하고 싸워야지. 어떻게 올라갔어? 어떻게 올라갔어? 이야. <laughs> 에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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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트닭 잡았다. 에헤. 어디 잡은 거야 너? 어디 잡은 거야? 샌드백. <laughs> 샌드백이다. 개새끼 졸라 때려야지. 너 썩. 일로와, 니 부위 잡았어 임마. 왔어 임마. 일로와. 같이 가 개새끼. 아니 얘는 어떻게 매달렸대? 저거 너무 힘든데 나는. 벌써 100으로 줄었어?
<laughs> 대기 시간만 오면 현자가 온다. 친곰이나 진잠이나 누가 있어야 되는데. 아무나 친구.
나 맹약에 맹세코에서 안 된다니까.
아니, 개소리 하지 말라니까? 너가 살아 그랬다. 네가 그러면 어떡해.
아니야, 나 사라고 한 적 없어. 할래라고만 했지.
그게 사자 그랬잖아. 잠깐만, 나 왜 없냐? 뭐야, 또 로딩이야. 당신들 잘 엎드려 있어. 응? 예! 예! <laughs> 나 이스코어다. 뒤진다. 저 맹약의 맹세코가 뭐야? 몰라, 진짜 병신이. 은별이가 사면 완벽한데. 예! 예!
음. 아이는
<laughs>
아니.
예. 병신들 잘 싸워라. <laughs> 와, 아저씨 개쎄.
아, 숙제 너무 많아.
<laughs> 마! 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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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 자식아. 와. 일로. 아, 기절했어. 어떻게 된 거야. 안돼, 안돼. 아저씨를 잡아. 아저씨 잡아. 아저씨 잡아. 우리 떨어지면 같이 떨어져. 아, 치킨 만들고.
아니, 저 아저씨 코디 너무 웃기다니까.
아, 치킨 패티 만들어버린다.
나만 그러냐? <laughs>
내가 이겨. 내가 이겨. 내가, 내. 일로 와, 일로 와. 와, 와.
아, 왜 또 기절해? 만난.
예, 잡음, 이거 잡음 누구냐?
안별일걸?
놓지마, 놓지마. 아! 애초에 같이 떨어졌어. 사람 그지같이.